본 영상의 촬영지는 개인적인 선호 순위가 아닌 이동 동선을 고려한 관광 코스 순으로 촬영되었습니다. 여행 계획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강원도 철원으로 왔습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도로 바로 옆에 있는데요. 이곳은 바로 삼부연 폭포입니다. 마치 조물주가 망치와 정으로 조각해 놓은 것 같은 장관이 펼쳐집니다. 삼부연 폭포는 높이 삼십 미터에 세 번 꺾이고 아랫부분이 가마솥처럼 생겼다고 해서 삼부연 폭포라고 합니다. 겸재 정선의 삼부연도라는 작품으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 폭포의 위치가 이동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폭포의 왼쪽으로 보면 먼 옛날 폭포의 흔적이 보입니다. 기암괴석과 웅장한 폭포가 만들어낸 장관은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장소로 가는데 안개가 장난이 아니네요. 경치를 가릴까봐 걱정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인기가 좋은 곳이라 그런지 주차장 규모도 대단하네요. 이곳은 철원 한탄강 주상절리길입니다. 매주 화요일 명절 당일은 휴무입니다. 매표소는 순담, 두르니 두 곳인데요. 한 방향 편도로 가실 때는 복귀할 때 방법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주말에는 셔틀버스가 있지만 평일에는 택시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입장료는 성인은 만 원이지만 철원 상품권으로 오천 원을 돌려줍니다. 상품권은 철원 지역에선 거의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순담 매표소에서 출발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사람이 많을 땐 우측 통행 방향이 전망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 휴일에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여행을 다니며 전국의 잔도길을 꽤 많이 다녀봤지만 개인적으로 한탄강 주상절리길이 최고였습니다. 시작하자마자 펼쳐지는 장관은 탄성을 자아내게 하는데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한탄강 지질공원의 장관과 사십 미터 높이로 걸쳐진 잔도길은 정말 대단합니다. 특히 가을에는 절벽에 펼쳐지는 단풍이 손에 잡힐 듯 가깝습니다. 절벽의 굴곡을 따라 잔도길을 걷다 보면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이 드네요. 첫 번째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고소공포증이 없는 사람도 보기만 해도 아찔해집니다. 어떻게 이렇게 지었는지 참 대단하네요.
오른쪽으로 이어지는 한탄강의 물소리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잔돌길만 있는 게 아니라 출렁다리도 곳곳에 많습니다. 십일월 초까지 단풍이 절정인데 지금 가시면 가장 좋습니다. 길이는 편도 약 삼 점 육 킬로미터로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잠시라도 걸음을 멈추면 높이 떠있다는 느낌이 실감나면서 무서워집니다. 이 정도면 우리나라 대표 관광지 중 하나로 손색이 없습니다. 다만 계단이 많기 때문에 노약자나 임산부는 무리해서 완주하지 마시고 체력에 맞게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다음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주차장이 상당히 크네요. 주차장이 크다는 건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거겠죠? 이곳은 고석정 관광단지입니다. 먼 옛날 임꺽정이 활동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고석정이라는 정자로 유명한데요. 같이 내려가 볼까요? 고석정은 각종 드라마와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합니다. 백 미터쯤 내려가면 말 그대로 영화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정말 임꺽정이 숨어 지낼 만하네요. 원래 정자의 위치는 강에 있는 저 높은 바위의 위에 있었지만 안정상의 이유로 강변에 복원되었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꼭 타보시라고 추천드리는 게 있는데요. 바로 고석정 통통배입니다. 참고로 점심시간엔 운행하지 않습니다. 가격은 성인 육천 원인데 철원 상품권도 받습니다. 멋진 한탄강 절벽을 가장 가깝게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배는 작은 통통배인데 사람이 많을 때는 네 대까지 운행한다고 하네요. 오른쪽에 보이는 바위가 바로 고석, 외로운 바위라는 뜻입니다. 원래 저 바위 위에 정자가 있었다고 해서 고석정입니다.
선장님이 친절하고 재미있게 해설을 해주시네요.
저희가 그 숨어서 지낸 자연 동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 편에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배 타고 있는 인물이
오른쪽에 신기하게 생긴 동물바위들이 보이시나요? 제 눈에는 거북바위가 보이네요. 그 왼쪽에는 고릴라 바위입니다. 정말 닮았죠? 배는 아슬아슬하게 절벽을 지나갑니다. 아, 저건 돼지코바위라고 하네요. 배는 급물살이 있는 곳 바로 앞에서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는 반대편 방향으로 보게 되는데 또 다른 모양이 보이네요. 이 바위가 바로 고석, 외로운 바위입니다. 정상 바위 위에 소나무가 저렇게 잘 자란 게 신기하네요. 배 운행 시간은 대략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고석정 관광단지 바로 옆에는 고석정 꽃밭이 있습니다. 매년 구월에서 시월 말까지 운영하니 가실 분들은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입장료는 육천 원인데 삼천 원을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 각종 다양한 꽃밭이 펼쳐져 있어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인데요. 셀카봉을 꼭 챙겨야겠죠? 요새 인기 있는 핑크뮬리밭도 엄청 넓습니다. 고석정에서 십 분 정도 가면 또 다른 명소가 나오는데요. 이곳도 주차장이 참 잘 되어 있네요. 그런데 제주도에나 있을 것 같은 현무암이 이곳에도 있습니다. 한탄강 용암지대입니다. 이곳은 한탄강 은하수교인데요. 별도 입장료는 없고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저녁 여섯 시까지 개방합니다. 한탄강의 넓은 협곡에 걸려있는 아찔한 다리입니다. 좌우로 펼쳐지는 한탄강의 협곡은 보기만 해도 눈이 시원해지네요. 이 다리는 도보로만 건널 수 있고 계단이 없기 때문에 휠체어도 가능합니다.
은하수교에서 오 분 정도만 가면 숨겨진 명소가 나오는데요. 주차장 공간이 조금 협소하지만 근처에 오시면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주차장 옆으로 작은 계단을 내려가면 됩니다. 계단을 내려가니 멀리서 우렁찬 물소리가 들리네요. 이곳의 이름은 직탕폭포입니다. 한탄강이 마치 계단처럼 폭포가 생성된 곳입니다. 이곳의 바닥은 용암이 굳어져 만들어진 지형입니다. 영상으로 잘 느껴지진 않지만 규모가 작지 않습니다. 특히 주변의 풍광과 어우러져 더욱 멋져 보이네요. 이곳이 한국의 나이아가라 폭포라고 불리우는 이유가 있네요. 폭포 주변에는 특유의 주상절리가 펼쳐지고요. 절벽에는 붉은 단풍이 들어 적벽으로 보입니다. 이곳에서 약 이십 분 정도 차로 이동하면 올해 새로 생긴 관광지가 있습니다. 철원은 정말 관광에 진심이네요. 이곳은 철원 역사문화공원입니다. 입구에 가면 이렇게 옛날 마을을 재현해 놓았습니다. 무엇보다 이곳에는 누구나 한 번은 봤을 법한 건물이 있는데요. 남북으로 분단된 지 벌써 육십칠만 시간이 흘렀네요. 이곳은 바로 노동당사입니다. 과거 육이오 전쟁 때 불타고 지금은 뼈대만 남았는데 곳곳에 총알과 포탄 자국이 선명합니다. 새로 조성된 곳이라 정말 깨끗하고 볼거리가 잘 갖춰져 있네요. 극장도 있네요. 내부에선 실제 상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곳에 온 것은 바로 철원역 때문인데요. 이곳에서 소이산 모노레일이 운영 중입니다. 이 모노레일은 정말 인기가 좋아서 미리 예약을 안 하면 사실 탑승이 어렵습니다. 성인 오천 원이고 상품권 삼천 원을 돌려줍니다. 예약은 네이버에서 미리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현장 발권도 되지만 잔여 좌석이 많지 않습니다. 올라갈 때는 왼쪽, 내려갈 때는 오른쪽 좌석이 전망이 좋습니다.
안전벨트 꼭 착용해야 하고요. 모노레일 표가 없으면 걸어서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대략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등산을 해야 합니다. 모노레일은 아주 천천히 올라갑니다. 사실 걸어가는 속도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경사가 오르락 내리락해서 마치 롤러코스터 같이 재미있습니다. 모노레일 편도 소요 시간은 대략 십 분 정도입니다. 모노레일을 내려서 정상까지는 십 분 정도 산책로를 따라 더 올라가면 되는데요. 오른쪽 데크로에는 계단이 있고 왼쪽에 있는 오솔길은 계단이 없는 대신 조금 더 깁니다. 굳이 소이산 정상까지 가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개인적으로 꼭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상 근처에는 과거 군 시설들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건 미군 막사라고 하네요. 소이산 정상에 올라가면 그야말로 눈이 시원해집니다. 끝도 없이 펼쳐진 철원평야와 멀리 북한까지 보입니다. 영상으로는 설명이 다 안 되는데 직접 보면 눈이 호강합니다. 철원평야가 넓다곤 들었지만 이렇게 위에서 보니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북한에 있는 평강고원까지 보이네요. 특히 왼쪽에는 육이오 전쟁 최고의 격전지였던 백마고지가 손에 잡힐 듯 보입니다. 세 개의 작은 봉우리 뒤에 보이는 것이 바로 백마고지입니다. 소이산의 높이는 삼백육십이 미터지만 주변에 높은 산이 없어서 체감은 훨씬 높게 느껴졌습니다. 정상 근처에는 과거 군시설을 체험 장소로 만들어놨네요. 앞으로는 지하 벙커도 개방한다고 합니다. 내려가는 모노레일은 시간 상관없이 편하실 때 타고 내려오면 됩니다. 꼭 인터넷으로 미리 예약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이곳에서 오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잘 알려지지 않은 명소가 있습니다. 이것은 도피안사라는 사찰입니다. 이곳에는 무려 국보 육십삼 호와 보물 이백이십삼 호가 있는 곳입니다. 사찰의 입구가 참 고즈넉하죠.
사찰 마당에는 아담한 삼 층 석탑이 있는데요. 바로 보물 이백이십삼 호 도피안사 삼 층 석탑입니다. 석탑 뒤로는 국보 육십삼 호 철조비로 자나 불좌상이 모셔져 있는데요. 불상의 신체와 앉아있는 좌대가 모두 철로 되어 있는 보기 드문 신라시대 불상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본 곳은 백마고지역인데요. 이곳은 경원선의 가장 끝에 있는 마지막 역인데 지금은 철도가 운행되지 않아 동두천역에서 셔틀버스가 운행 중입니다. 백마고지는 포탄이 산에 너무 많이 떨어져서 산 모양이 마치 누워있는 하얀 말처럼 보인다고 해서 붙은 이름입니다. 얼마나 많은 생명이 희생되었을지 숙연해지네요. 지금은 열차는 중단되었지만 버스 대합실로 이용 중입니다. 여행 일정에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